관리번호 삼 번 수업 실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서서 어떤 단원에 대해 학습했는지 잘 알아보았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선생님이 여러분이 준비한 게 다 준비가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 모두 스물네 명이니까 선생님이 수업 전에 여섯 명씩 네 모둠으로 앉아보라고 이야기했었죠. 자, 앉아있나 잘 확인해 볼까요? 아, 좋습니다. 이렇게 여섯 명이서 네 모둠씩 선생님이 사전에 얘기한 대로 아주 잘 지켜주었네요. 좋습니다. 자, 여기 앞에 스크린하고 여기 칠판이 있는데 저 맨 뒤에 앉은 상우 여기 보이나요? 네, 좋습니다. 상우 스크린하고 칠판 다 잘 보인다고 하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수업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앞서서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어떤 단원 마무리했다고 이야기했죠? 네, 좋습니다. 여기저기서 이렇게 답변이 들리는데요. 맞아요. 자아정체성 단원 우리 마무리했다고 이야기했죠. 자, 그러면 우리 예습해온 친구들이 한번 대답해 볼까요? 오늘 어떤 단원에 대해서 수업한다고 이야기했었죠? 이야기, 아, 어떤 단원에 선생님이 미안해요. 여러분들이 항상 예습을 잘해오다 보니까 선생님 마음이 좀 급했어요. 어떤 단원에 대해서 다룰지 미리 예습해온 학생들 있나요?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저기 뒤에 정영이가 손 들었네요. 정영이 오늘 어떤 단원에 대해 배운다 했죠? 네, 좋습니다. 맞아요. 나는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죠. 나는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가에 대해서 배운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좋습니다. 자, 여기 나는 어떤 가치를 추구하는가에서 그러면 어떤 부분이 핵심 내용인지 우리가 또 생각해 볼까요? 뭐가 핵심 키워드일까요? 네, 손을 들고 얘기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여기 승훈이가 손을 들었네요. 승훈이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승훈이가 가치가 핵심 키워드 같다라고 얘기해 주는데 아주 잘 이야기해 줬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진짜 수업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여기 앞에 스크린에 지금 이 자료를 하나 띄워놓았습니다. 자, 이 자료 어떤 상황인 것 같나요? 이 자료 어떤 상황? 세 가지 상황이 나와 있는데요. 어떤 상황인지 우리 손을 들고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여기 앞에 오른쪽 앞에 희주가 손을 들었네요. 희주가 이야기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희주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 드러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맞습니다. 잘 말해줬어요. 자, 우리가 디테일하게 그러면 이 자료에서 어떤 고민들 우리 어떻게 선택할 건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자, 우리 제일 왼쪽에 있는, 여러분 기준으로 제일 왼쪽에 있는 사진에 한번 집중을 해볼게요. 자, 하나의 상황은 편하게 오래 신을 수 있는 신발을 결정하고 하나는 디자인 예쁜 신발을 결정한대요. 자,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대표적으로 한번 이야기해볼 사람 있나요? 네, 저기 뒤에 상호가 손을 들었네요. 상호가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좋습니다. 상호는 어, 편하게 오래 신을 수 있는 신발을 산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그러면 왜 편한 신발을 고르려고 하나요, 상호는?
음, 조금 어렵죠. 이유를 말하기가. 그러면 우리가 이유를 여기 오늘 핵심 내용인 가치하고 좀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볼게요. 어떤 가치를 추구하기 때문에 편한 신발을 사려고 하는지 그걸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상호. 네, 좋습니다. 상호가 웃으면서 잘 대답해 주었는데요. 상호는 실용성이라는 가치를 추구하기 때문에 편한 신발을 산다고 하네요. 네, 잘 이야기해 줬습니다. 자, 그럼 우리 중고로 책을 팔려고 하는데 이제 동생이 달라는 상황이 또 있었나 봐요. 그럼 이 상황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자, 나는 어떤 선택을 할지 그 이유를 가치와 함께 제시할 수 있는 학생 손 들어서 한번 발표해 볼게요. 네, 저기 뒤에 정영이가 손을 들었네요. 정영이가 이야기해 볼까요? 오, 정영이가 지금 자기는 동생에게 책을 준다고 이야기를 했네요. 아우, 좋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해줬는데 그 이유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자기는 동생을 사랑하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좋아요. 가치에 입각해서 잘 이야기를 해줬죠. 자, 그럼 우리 다음 상황도 한번 살펴볼까요? 밤에 컴퓨터 게임이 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할 건지 우리 한번 손을 들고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여기 희주가 손을 들었네요. 희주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네, 지금 희주가 굉장히 현실적인 선택을 했죠. 자기라면 고민도 안 하고 게임을 할 거다. 왜냐? 나는 즐거움이 최고의 가치이기 때문이다. 좋습니다. 잘 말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행동을 할 때 그 이유는, 이유를 우리가 가치와 함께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좋습니다. 이 가치는요, 여러분들의 행위의 동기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도덕적인 행동을 하기 위해서는 이 가치를, 어떤 가치를 선택을 해야 될까요? 네, 여기저기서 대답이 들리는데요. 좋습니다. 도덕적인 가치, 바람직한 가치, 이런 가치들을 우리가 가치들을 선택해야 우리가 행위도 도덕적이고 바람직한 행동을 할 수 있겠죠. 네, 아주 잘 말해주었습니다. 네, 우리 블럭타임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쌤이 지금 자료 삼 나눠준 거 잘 보았죠? 근데 쌤이 잠깐 여러분들 자료 관찰하는 시간 동안 보니까 앞에 학습 목표를 쌤이 전 시간에 써놨었는데 지워졌네요. 네, 학습 목표는 우리 오늘 도달점이기 때문에 이 앞에다가 <clears throat> 써놓고 계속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야겠죠? 쌤이 학습 목표는 다시 한번 여러분 다 잘 알지만 반성해볼게요. 자, 첫 번째 학습 목표 뭐였나요? 좋습니다. 네, 가치와 가치의, 가치의 종류와 종류와 의미에 의미에 대해 좋습니다. 이야기할 수, 할 수 있다. 좋아요. 이 수, 이번 수업이 끝나면 가치의 종류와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지난 시간에도 배웠지만. 자, 두 번째 학습 목표 뭐였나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수업 아주 잘 듣고 있네요. 바람직한, 바람직한 가치를 추구할 수, 할 수 있다. 좋습니다. 잘 말해 주었어요. 자, 우리 가치의 종류에 어떤, 어떤 종류가 있었는지 지난 시간에도 어, 물질적, 물질적 가치와 정신적 가치에 대해서 배웠었고, 선생님이 수업 전에 나눠준 가치지를 한번 지금 확인하면서도 아, 가치 종류에 이런 가치들이 있었구나 확인을 할 수 있었죠. 자, 우리 블럭타임즈 두 번째 시간에는요, 바람직한 가치를 추구할 수 있게 우리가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바람직한 가치를 추구할 수 있게 하려면 어떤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할까요? 평소랑 같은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하면 안 되겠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특이한 방식으로 수업을 하나 진행해 볼까 해요. 이름하여 가치 명료화. 가치를 명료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선생님, 가치 명료화가 뭐예요? 아, 여러분이 가치를 하나 선택해서 그대로 행위할 수 있도록 오늘 수업이 끝나면 그 가치대로 행위할, 선택한 가치대로 행위할 수 있도록 진행하는 수업입니다. 첫 번째로요, 오늘 우리가 나눠줬던 가치지를 통해서 가치지를 살펴보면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가치를 추구할 것인지에 대해서 선택을 해볼 겁니다. 선택을 해볼 거고요. 두 번째로 내가 선택한 가치를 존중할 수 있어야겠죠. 어, 왜요? 왜 그럴까요? 우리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아, 조금 어렵죠. 네. 왜냐면 내가 선택한 가치를 내가 스스로 존중할 수 있어요. 그게 행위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한 가치를 존중하는 과정 한번 겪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가치 선택도 했고 존중도 했으면 그대로 행위할 수 있어야겠죠. 좋습니다. 오늘 순서는 선택하고 존중하고 행위하는 순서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그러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가치를 추구할 것인가 선택을 하는 과정이 있어야겠죠. 자, 어떤 과제를 선, 어떤 가치를 선택할지 우리가 지금부터 한 삼 분 동안 스스로 한번 고민하고 그 이유를, 가치를 선택했다면 이유를 적어보기도 하면서 시간을 삼 분을 줄 테니까요. 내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가치를 떠올릴 것인지 가치를 떠올리고 한번 그 이유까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그동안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고 있는지 다른 생각하고 있는지 있지는 않은지 또 순회하면서 여러분들을 관찰하고 여러분들 어떻게 활동하는지 적을 거니까요. 어, 어려운 내용이 있으면 손을 들고 선생님한테 한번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희주가 손을 들었네. 음, 희주 어떤 어려운 내용이니? 음, 가치를 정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음, 가치 정하기 어려우면 선생님이 수업 전에 나눠줬던 자료 있잖아요. 가치지를 보면서 이 중에 내가 좀 추구하면 좋은 가치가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네. 아, 전반적으로 가치를 선택하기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이런 고민들이 여러분들이 어떤 그 자유롭게 가치를 선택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주었던 시간이고요. 지금 이 고민들이 여러분들이 진짜 도덕적 가치를 선택하는데 많은 도움을 줄 겁니다. 이 과정들이. 자, 선생님이 조금 더 여러분들이 가치를 선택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기준을 조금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가치를 추구할 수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했죠? 네, 좋습니다. 여기 써있네요. 그죠? 바람직한 가치를 추구할 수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아, 가치를 선택하기가 굉장히 우리가 어렵기 때문에 바람직한 가치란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명료화를 하면 내가 선택할 가치도 역시 명료해지겠네요. 자, 바람직한 가치의 조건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 한번 손을 들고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아직 손을 드는 사람이 없네요. 조금 어렵죠? 그럼 우리 블록타임제 앞 시간에서 배웠던 내용을 상기시켜보면서 물질적 가치랑 정신적 가치 두 가지가 있었는데 둘 중에 어떤 게 더 바람직한 가치였는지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저기 뒤에 상호가 손 들었네요. 상호가 이야기해볼까요? 아, 좋아요. 상호가 보다 정신적인 가치가 정신적인 가치가 더 좋은 가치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바람직한 가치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조건에, 바람직한 가치의 조건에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 정신적 가치랑 연관 지어볼까요? 자, 상호가 아까 정신적 가치가 물질적 가치보다 좋다고 이야기했는데 그 이유가 뭐였나요, 상호? 네, 좋습니다. 정신적 가치가 물질적 가치보다 지속적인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인 가치이기 때문이에요. 아주 잘 말해줬어요, 상호. 자, 그럼 또 바람직한 가치의 조건에는 뭐가 있을까요? 음, 여러분 또 어려운 것 같아서 선생님이 가이드를 주면 어, 우리가 혼자 추구할 수 있는 가치가 있고 여러 명이 함께 추구할 수 있는 가치가 있습니다. 둘 중에 어떤 가치가 더 좋을까요? 네, 저기 뒤에 정영이가 손을 들었네요. 네, 좋습니다. 정영이가 함께 추구할 수 있는 가치가 더 좋은 가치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함께 추구할 수 있는, 추구할 수 있는 가치가 더 좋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바람직한 가치의 조건에 대해서 선생님이 얘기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어떤 가치를 선택해야 될지 좀 구체화시켰으니까요. 이거에 대해서 다시 시간을 선생님이 삼 분을 드릴게요. 자, 가치지도 살펴보고 바람직한 가치의 조건도 한번 살펴보면서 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인생을 살아갈 것인지 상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선생님은 순회하면서 여러분들을 관찰하겠습니다. 시작!
네, 좋습니다. 모두 잘 선택했나요? 자, 그럼 우리 모둠별로 내가 선택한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좀 특이한 활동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속으로 선택한 가치를 손바닥에다가 크게 적어봅시다. 예를 들어 행복이면 손바닥에 행복이라고 적고, 예를 들어 뭐 즐거움이면 즐거움이라는 걸 손바닥에 한번 적어봅시다. 네, 모두 적었나요? 그리고 우리 내 앞에 마주보고 있는 짝이 있을 거예요. 짝과 하이파이브를 빡 하면서 내 가치, 나는 뭐를 존중한다, 인생 살아가면서 이 가치를 통해서 살아갈 것이다, 이걸 얘기하고, 만약에 이 가치가 서로 다른 가치라면 어, 나는 왜 이 가치보다 이 가치를 더 우선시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일종의 대안을 고려하는 거겠죠. 이거 대신에 내가 왜 이거를 선택을 했는지. 자, 그리고 만약에 같다면 어, 그럼 이 가치 말고 우리가 이 순위로 추구할 수 있는 가치는, 이 가치를 위해서 이 순위를 추구할 수 있는 가치는 뭐가 있을까? 이 역시도 대안을 고려하는 거겠죠. 네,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주 활동 잘하고 있는데요. 자, 앞에 짝과 이야기가 끝났으면 자리를 살짝 옮겨서 옆에 있는 다른 모둠원과도 한번 하이파이브를 하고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아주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활동하는 모습을 관찰했는데 아주 훌륭하게 잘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추가적으로 심화적인 활동을 해볼게요. 이 활, 내가 선택한 가치의 장점하고 단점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내, 이, 내가 이 가치를 꾸준하게 일 년, 십 년, 백 년 동안 추구하게 된다면 주변에 어떤 영향을 줄 것 같은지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우리가 생각만 하면 안 되겠죠. 우리 교과서나 어디 종이나 노트나 학습지나 어디가 돼도 좋으니까요. 그걸 한번 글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좋습니다. 자유롭게 잘 정리하였나요? 네, 이 종이들은 선생님이 수업 끝나고 선생님이 그거를 걷어가서 여러분들을 과정을, 과정을 평가하는 자료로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끝나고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대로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가치를 선택하는 과정이 끝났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으로 가치를 존중하는 과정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아야겠죠? 자, 내 가치가, 내 가치가, 내 가치, 내가 선택한 가치를 존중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남 앞에서 야, 나는 이 가치를 선택했다 하고 그 이유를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쵸? 그래야 당, 남 앞에서 당당해야 내가 그걸 가지고 나중에 또 행위를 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자, 우리 그러면 손을 들어서 내가 선택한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이유를 함께 밝혀줄 학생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손을 들고 이야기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저기 뒤에 정영이가 손을 들었네요. 정영이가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정영이가 아주 크게 이야기해줬습니다. 자, 정영이는 어떤 가치를 선택했다 이야기했나요? 아, 여러분 아주 잘 듣고 있네요. 정영이의 이야기를. 행복이라는 가치를 선택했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뭐였나요? 음, 좋습니다. 최종적인 가치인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최종적인 가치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이거에 대해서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표정을 보니까 선생님도 정확하게 어떤 의미 잘 모르겠으니까 한 번 더 정영이에게 추가 질문을 해볼까요? 자, 정영이는 행복이 왜 최종적인 가치라고 생각을 했나요? 네, 오, 정영이가 굉장히 심오하고 속 깊은 이야기를 했죠. 어, 다른 즐거움이나 이런 가치들을 추구해봤지만 행복이 모두 행복으로 이어지는 것 같다. 행복, 그래서 행복이 최종적인 가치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주 잘 말해줬어요. 자, 그러면 또 다른 친구들 앞에서 내가 선택한 가치에 대해 확언하고 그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볼 친구 있나요? 네, 저기 뒤에 상호가 손을 들었네요. 상호가 이야기해볼까요? 어, 좋습니다. 상호가 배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자, 이유는 뭐라고 이야기했나요, 상호가? 배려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좋아요. 친구들과 오래 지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아까 앞에서 선택 활동에서 선생님이 이 가치를 뭐 일 년, 십 년, 백 년을 추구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있을지 한번 고려해보라 했는데 그걸 잘 고려한, 고려한 대답인 것 같죠? 친구들과 배려의 가치를 추구한다면 오래오래 사이좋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좋아요. 아주 잘 말했습니다. 자, 한 명, 마지막으로 한 명만 더 자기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유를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네, 여기 앞에 승훈이가 손을 들었네요. 승훈이가 이야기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승훈이. 우리 평소에 쉽지 않은 가치를 이야기를 했죠. 평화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유는 뭐였나요? 네, 좋아요. 세계 공동체에 평화가 오면 평안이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아주 잘 말해주었어요. 자, 우리 지금 가치에 대해서 확언하지 못한, 발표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활동은 선생님이 오늘 수업이 끝나고 과제로 추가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반 친구들이 모두 볼 수 있는 게시판에다가 내가 어떤 가치를 선택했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모두 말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글을 만들어 놓을 테니까요. 거기에 댓글을 다는 식으로 오늘 활동 여러분들이 하지 못했던 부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가치 어떤 가치들인지 한번 분석해 볼까요? 선생님이 볼 때는 이 가치 모두 바람직한 가치를 잘 선택을 한 것 같아요. 행복과 배려, 평화 모두 가치지에 있는 가치이기도 하고요. 바람직한 가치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그 이유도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볼까요? 자, 우선 행복, 최종적인 가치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건 왜 바람직한 가치일까요?
우리 손을 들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 네, 여기 앞에 희주가 이야기를, 이야기, 희주가 손을 들었네요. 희주가 이야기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희주가 행복, 최종적인 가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최종적인 가치 곧 정신적인 가치, 지속적인 가치, 함께 추구할 수 있는 가치, 이것들이 다 최종적인 가치랑 연결되는 것 같다라고 이유를 잘 말해주었습니다. 맞습니다. 선생님이 조금 더 보충해주고 싶은 부분은 희주가 조금, 아, 저, <laughs> 희주가 네, 설명, 이게 어려운 부분이라서 설명하기가 조금 난해했던 것 같은데 선생님이 조금 더 보충을 해주자면 행복이 본래적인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왜요? 모든 가치 통틀어서 뭔가 최종적인 목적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 가치 우리가 본래적 가치라고 하는데, 네, 행복이 본래적 가치이기 때문에 바람직한 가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잘 말해줬어요. 자, 그럼 배려는 왜 바람직한 가치인지 우리 한번 설명해 볼 수 있는 친구 있나요? 네, 저기 뒤에 정영이가 손을 들었네요. 정영이가 이야기해 볼게요. 네, 좋습니다. 네, 함께 추구할 수 있는 가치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좋아요. 함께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바람직한 가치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평화도 한번 분석해 볼까요? 평화는 왜 바람직한 가치일까요? 네, 뒤에 상호가 손을 들었네요. 상호가 이야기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더불어 함께 추구할 수 있는 가치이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아주 잘 말해주셨습니다. 자, 꼭 이런 하나의 이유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바람직한 가치에는 조건이 많기 때문에 네, 다양한 조건에도 잘 생각을 해보면 해당할 수 있다는 거 선생님이 강조해드리고 우리 다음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치를 선택하고 존중까지 했으니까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행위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지도 우리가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네, 이상입니다.